안녕하세요, 지우튜브의 주입니다. 오늘도 복싱을 해보겠습니다.
그렇지. 그렇지. 방방 올라가서 점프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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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그거 뭐야? 태권도 발차기야?
아.
응. 그렇지. 방방 올라가서 날라가기. 날라차기. 응. 허! 그렇지. 주희야, 빡 소리 나게. 그렇지. 팔천 번이다. 팔천 번. 하나, 둘, 셋, 원투. 그렇지. 피해. 원투. 날라차기. 옳지. <laughs> 오, 멋있었어. 그렇지. 방방을 좀 뛴 다음에 한번 해봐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점프 잘하는데. 그렇지.
이렇게, 이렇게.
그렇지. 그렇지. 원투. 피하고. 한번 원투하고 피해. 그렇지. 원투. 원, 원투. 주희야, 퍽퍽 세게 때려봐. 옳지. 잘 피한다. 그렇지.